사막이 아름다운 이유가 오아시스를 품고 있기 때문이라면 청춘이 아름다운 것은 열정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여름 13인의 멘토와 300명의 청년들이 만들어가는 더 청춘이 찾아옵니다.
꿈을 위해
마음껏 읽고 마음껏 만나고 경험을 마음껏 기록하라.
30개의 경험 쌓기.
개인미션 10 10 10.
혼자 하지 않아요.
더청춘 대표 멘토들을 소개합니다. 세계를 여행하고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일을 하는 박순천 멘토.
경쟁이 아닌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을 함께하는 금두환 멘토.
잠재 능력을 발견하고 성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지하고 도와주는 김상인 멘토.
평범한 직장인에서 기자로 교수를 거쳐 지금은 산업 강사로 함께하는 김선왕 멘토.
대한민국 청춘들이 미래의 리더로 설 수 있도록 돕는 이부승 멘토.
커리어 계획을 스스로 하도록 가르치는 김창 멘토. 24년간 쌓은 글쓰기와 인터뷰 기법을 전수하는 이금미 멘토.
아이디어와 정보, 경험을 전달하여 함께 성장하는 김종삼 멘토.
내 이름으로 살도록 도와주고 스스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해법을 알려주는 조연심 멘토.
성실하고 적극적인 진로 체험으로 성과를 만드는 20대 오현성 멘토.
정성 DID 마인드로 사람들의 인생 반전을 돕는 송수영 멘토.
세상은 경험하고 생각한 만큼 성장하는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성장해봐요. 이준호 멘토.
스마트 영상 제작법, SNS 홍보 마케팅 기법을 전수하는 이재관 멘토.
꿈을 기록하면 현실이 됩니다. 개인 미션 10 10 10. 더청춘 화이팅!
서울, 부산, 대구, 천안, 인천, 춘천에서 진행된 총 12회 발대식 찾아가는 더 청춘.
개인적으로 저를 성장시키는 거를 브랜드로 만들어서 자신의 영향력을 높일 수 있다는 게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 제 재능이 뭔지 더 활발하게 활동을 통해서 많이 찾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회가 꼭 필요로 하는 인재가 되는데 앞장서겠습니다.
경찰 준비하고 있는데 솔직히 제가 준비하면서 이 길이 맞나 싶을 때가 있는데 그래서 이 프로그램 참여하게 됐고 프로그램 통해서 제 꿈을 이렇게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발대식을 통해서 어떤 강사님들의 어떤 커리큘럼이라던가 그에 맞는 강의를 들으면서 조금 더 구체화할 수 있는 나의 목표에 다가갈 수 있는 어떤 스텝이 마련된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은 강의였다고 생각됩니다.
준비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경쟁력.
2014 창조적멘토링프로그램 창의인재 더청춘. 이 프로그램은 대통령직속 청년위원회 브랜드매니지먼트사 엠유가 함께합니다.